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주택관리업자 선정을 위한 현장 설명회 그리고 참가 자격 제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17조 주택관리업자 현장 설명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 여러분 현장 설명회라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현장 설명회. 말 그대로 현장에서 설명한다, 그런 내용이에요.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작업하는 곳에 어떤 일이나 대상의 내용을 상대편이 잘 알 수 있도록 밝혀서 말한다. 자, 우리가 입찰 공고를 내죠. 입찰 공고에는 입찰 공고문이 있고, 또 입찰서가 있고, 산출내역서, 또 입찰 유의서, 또 뭐 과업지시서, 그 다음에 뭐 시방서라든지 또 작업 도면, 뭐 이런 게 또 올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현장 설명에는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복잡할 수가 있고, 또 업체 입장에서는 나중에 그 산출내역서나 입찰서를 작성할 때 그 현장 확인 또 질의응답을 통해서 정확한 그 산출내역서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장 설명의 의미는 궁극적으로 뭐예요? 궁극적으로 나중에 입찰서, 산출내역서를 작성하기 위해서, 정확하게 작성하기 위해서 모이는 거다. 그래서 입찰 공고문에 대한 내용을 일단 발주처에서 자세하게 설명도 해주고, 또 업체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또 질의도 하고 또 응답도 받고, 또 현장까지 확인해서 산출내역서를 어떻게 하는 게 적정하게 산출내역서가 나올까, 그거에 대해서 현장 설명을 통해서 좀 더 정확한 산출내역서가 산출이 됩니다. 자, 조문을 읽어볼게요. 자, 15조에 보시면 입찰공고 시기에 대해서 나오죠. 입찰공고 시기에 따라서 현장 설명회를 개최하고자 하는 경우 다음 각 호의 사항 중 필요한 사항을 설명하도록 하며, 자, 각 호 외의 사항은 추가로 제시할 수가 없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입찰 공고 시기, 여러분 기억나시죠? 입찰 공고 시기. 입찰 공고를 하고 현장 설명회는 추후 며칠 후에 해요? 네, 5일 후에 하죠. 또 현장 설명회 끝나면 그 다음에 또 마감일까지 5일 후에 합니다. 자, 이런 현장 설명회 개최하고자 하는 경우, 반대로 개최하고자 하지 않는 경우는 어떨까요? 그러면 현장 설명회가 필요하지가 않다는 거죠. 예, 보통 현장 설명회는 용역보다는 공사 입찰할 때 현장 설명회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게 현장 설명회 개최한 것은 선택이다. 무조건 하는 게 아니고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필요한 사항, 각 호의 사항을 필요한 사항을 설명해라. 각 호가 뭐예요? 관리대상, 입찰공고 내용, 그 다음에 질의응답에 관한 사항, 이런 것들을 설명하도록 해라. 누가요? 발주처. 발주처에서 설명해야겠죠. 주택관리업자 선정은 발주처 누굽니까? 입주자 대표회의입니다. 대표회의에서 이러한 사항들을 설명을 해줘야 돼요.
주의할 사항은 뭐냐? 각 호 외의 사항을 추가로는 제시하지 마라. 자, 입찰 공고를 공고했다면 그 외에 나머지 서류를 다 공개했다면 그 내용을 현장 설명을 통해서 제시를 하고 또 질의응답도 받고 또 그런 이제 시간 때문에 현장 설명을 하는데 그 사항 외에 나머지 추가로 뭔가 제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제출 서류 중에 공고문에 없는 서류인데 갑자기 어떤 어떤 서류를 추가 제출하세요. 안 돼요? 돼요. 안 되겠죠. 그리고 공사 범위가 여기 이제 주택관리업자지만요. 예. 아니면 용역 범위가 이만큼이었는데 그 현장 설명회 때 아닙니다. 이렇게 좀 더 연장할게요. 이런 것들 전부 다 안 된다 이거죠. 만약에 불가피하게 이런 요 공사 범위를 늘리고 싶다, 용역비를 늘리고 싶다. 그러면 현장 설명회 때 추가로 늘릴 게 아니고 현장 설명회 끝나고 입찰 공고를 취소한 이후에 다시 재공고한 다음에 다시 해야 돼요. 따라서 현장 설명회는 여기 나온 것처럼 필요한 사항을 설명하는 게 끝이에요. 질의응답 받는 게 끝이에요. 그리고 현장 확인의 끝입니다. 거기서 뭔가 추가적인 어떤 사항을 공고문과 다르게 제시할 수가 없다는 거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제 18조 볼게요. 주택관리업자 선정에 참가자격 제한 사항이 있습니다. 참가자격 제한. 이 참가자격 제한은 뭐 입찰의 종류라든지 낙찰의 방법과 아무 관련 없이 무조건 여기에 해당되면 참가를 할 수 없습니다. 자, 주택관리업자가 입찰 공고일 현재 입찰 공고일이 만약에 21년 10월 1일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현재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각호가 어떤 거예요? 1호부터 5 뒤에도 나옵니다. 경우에는 경쟁 입찰에 참가할 수가 없다. 참가 자격 제한이 된다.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참가 자격에 제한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입찰에 만약에 참가를 했다면 뭐가 된다? 입찰을 무효로 한다라고 명확하게 규정이 되어 있어요. 가로 열고 수의계약의 경우에도 해당된다라고 했습니다. 수의계약. 자, 우리가 입찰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경쟁 입찰, 또 하나는 수의계약. 이렇게 얘기했죠. 경쟁입찰의 종류도 세 가지 있다 그랬죠? 기억나십니까? 자, 일반 경쟁입찰, 지명 경쟁입찰, 제한 경쟁입찰. 이렇게 있다 그랬죠? 그래서 입찰의 종류는 두 가지, 경쟁입찰 종류는 세 가지. 그 중에 입찰의 종류 중에서 요 수의계약은 여기에 있는 각 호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도 뭐 할 수 없다? 계약을 할 수가 없다는 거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각 호의 의미를 한 번씩 볼까요? 법 제52조 1항에 따른 등록을 하지 아니한 자, 언제 기준이요? 입찰 공고일 현재 시점에 경쟁입찰에 참가할 수 없고, 경쟁입찰에 참가했으면 뭐한다? 무효로 한다 그랬죠. 법 제52조 주택관리업 등록 말소 등인데, 자, 주택관리업자는 주택관리업을 등록을 한 자만 위탁관리, 그죠? 위탁관리가 가능해요. 요 등록을 한 자만, 그렇게 법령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공동주택, 더 자세히 말하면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을 관리할 수 있는 업자는 이렇게 등록을 한 자, 주택관리업을 등록을 한 자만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을 관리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이건 당연한 말이죠. 그 업자가 주택관리업 등록이 없이 만약에 입찰에 참여했으면 어떻게 돼요? 입찰에 참가할 수가 없겠죠. 자, 두 번째, 제2호 법 제53조 1항에 따른 영업정지 처분을 받고 그 영업정지 기간 중에 있는 자. 자, 영업정지 처분 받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생겨요? 네, 지금처럼은 경쟁입찰 안 되고요. 수의계약도 안 됩니다. 둘 다. 경쟁입찰이든 수의계약이든 둘 다 뭐 하는 행위예요? 영업하는 행위. 영업하는 행위예요. 그래서 영업정지 처분을 받고 영업정지 기간 중에 있는 자. 영업정지 처분은 언제 받았는데 그 기간이 뭐 21년 뭐 12월 1일부터 21년 12월 30일까지 약 한 몇 개월이요? 3개월 받았다 치자. 3개월 받았다. 근데 입찰 공고는 언제 나왔다? 21년 10월 10일 나왔다. 그러면 요 기간 중에 공고 나왔죠? 그래서 입찰 공고일 현재 시점 보니까 21년 10월 10일이라. 근데 요 기간에 이미 영업정지 기간 중에 써갖고 경쟁입찰은 참여할 수가 없게 됐어요. 그죠? 요런 자를 뜻합니다. 참, 세 번째, 국세 및 지방세를 완납하지 아니한 자, 완납하지 아니한 자, 국세 납세 증명서, 지방세 납세 증명서 그렇게 발급을 이제 받거든요. 받는데 여기에는 발급한 그 증명서에 보면은 발급일이 있고 또 유효 기간 만료일이 있습니다. 유효 만료. 예를 들어서 처음 공고일이 21년 10월 10일 공고를 했다. 그 이후에 공고하면 발급일이 이제 그 이후에 떼지겠죠. 발급일이 21년 10월 15일에 발급을 받았다. 국세 및 지방세 납세증명서를요. 근데 유효기간이 언제다? 21년 10월 31일이라고 치죠. 그러면 공고한 이후에 발급받을 수 없는데 이 발급받을 때 유효기간이 언제까지예요? 10월 30일까지 유효기간이라 이거죠. 그러면 요 기간은 요 기간과 비교했을 때 더 요 사이에 있죠. 요 사이에. 그죠? 이게 더 뒤에 있죠. 그래서 얘는 유효하다는 얘기죠. 반대로 유효기간이 좀 짧을 때가 있죠. 뭐 21년 9월 30일인데 이때 공고를 했어요. 그죠? 발급을 이때 받지 않았겠죠. 그 전에 받았겠죠. 그러니까 공고일 유효기간 따졌을 때 이 공고일이 더 뒤에 있다. 유효기간이 이미 끝나버렸다. 이럴 때는 참가자격이 없다고 봅니다. 없다. 다시 말씀드리면 입찰공고일 현재보다 국세 및 지방세 납세증명서에 그 유효기간이 얘보다 더 전에 있다, 이전에 있다. 그럴 때는 완납하지 아니한 자의 그 전에는 완납 안 했겠지만 기간이 너무 앞섰기 때문에 그 입찰에 참여할 수가 없겠습니다. 자, 4번 볼까요? 입찰 공고일 현재 주택관리업 등록 기준에 미달한 자. 자, 현재 주택관리업 등록을 하면 주택관리업자는 당연히 법정, 기술력 및 장비를 갖춰야 주택관리업 등록을 할 때 등록이 돼요. 근데 그 등록 기준에 미달했단 말이에요. 그죠? 언제 시점이에요? 입찰 공고일 현재 시점에. 그자도 당연히 입찰에 참여할 수가 없다. 등록을 하지 아니한 자 당연하고요. 영업정지기간 중자 당연해요. 근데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닌데 등록 기준에 미달했을 수가 있어요. 그죠? 예를 들면 뭐 기술력이 누가 나갔다든지 그래서 미달했어요. 그때는 어떻게 돼요? 입찰 공고일 현재 그 시점 보면 입찰에 참여할 수가 없는 거죠. 자, 5 볼까요? 해당 입찰과 관련하여, 해당 입찰이 뭡니까? 주택관리업자 선정이죠. 주택 선정 관련하여 물품과 금품과 발전기금 등을 입주자, 사용자, 사용자는 임차인을 뜻해요. 자, 입주자 대표회의, 또 그 구성원까지 다 포함해요.
또 관리주체의 사무소 직원까지 다 포함해요. 등에게 제공한 자도 언제 시점이에요? 입찰 공고 현재 시점에 제공한 자도 입찰에 참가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해당 입찰과 일단은 관련이 있어야 되고, 물품, 금품, 발전기금 이 세 가지는 물론이고, 등 했으니까 그 외에 기타 뭐 안 좋은 그런 것들 다 포함해서 누구한테요? 입주자한테든 사용자한테든 대표든 그 관리체든 이런 자들한테 제공하면 당연히 입찰에 참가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입찰의 공정성을 위한 것이죠. 참, 제6호 볼까요? 자, 해당 공동주택의 입주협회의 구성원, 배우자 및 직계존속까지 다 포함해라. 이 임직원으로 소속된 주택관리업자도 입찰에 참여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의미가 어떤 걸까요? 대표의 구성원인데 그 구성원이 우연하게 그 입찰에 참여한 주택관리업자의 임직원이래요. 예를 들어 볼까요? 자, A 아파트에 자, 김씨가 동별 대표자예요. 동별 대표자. 동별 입주협회의 구성원이에요. 구성원입니다. 근데 이 김씨의 직장을 보니까, 예, 땡땡땡땡, 뭐, 관리업체 소속 소장이 소장. 그죠? 소장. 그런데 이 관리업체가 요번에 주택관리업자 선정해서 뭐 한다 그래요? 여기에, 예, 참여한대, 참여. 주택관리업자 선정에 참여한대요. 그러면 김씨는 이 아파트의 동별 대표자인 동시에 입찰에 참여한 이 업체의 뭐예요? 소속 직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김씨는 아파트 발전을 위해서 당연히 아파트를 위해서 이 관리업체 모르게 그 아파트를 위해서 자기의 그 역할을 해야 되는데, 보통은 어떻게 역할해요? 이 관리업체를 이익을 위해서 여기보다는 관리업체 여기에 중점을 둬요. 거기에도 혜택을 준단 말이에요. 특혜를 준단 말이에요. 특혜. 그러면 이 업체 말고 다른 업체들은 어떻습니까? 이 업체가 낙찰될 확률이 높죠? 또 투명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업체, 이런 관계가 있다면 이 업체는 입찰에 참여를 안 시킨다는 얘기예요. 임원이든 직원이든. 이 소장님도 여기에 임원 또는 직원, 특히 직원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입찰의 공정성을 위해서 입찰을 청구할 수 없다. 이렇게 규정해 놨습니다.
7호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택관리업자 선정과 관련해서 입찰 담합으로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과징금 처분을 받았어요. 받은 한 이후에 6개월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 6개월까지, 그죠? 자, 첫 번째 조건, 주택관리업자 선정과 관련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입찰 담합을 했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과징금 처분을 받았어야 돼요. 또 받은 이후에 뭐예요? 6개월이 경과되지 않았어야 된다. 동그라미 1번부터 동그라미 4번까지 전부 다 모두 만족할 경우에 입찰에 참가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죠? 근데 만약에 주택관리 선정과 관련 아니고 다른 선정 관련했어요. 그러면 입찰에 참가할 수 있어요. 또 주택관리 선정과 관련이 있는데 입찰 담합이 아니에요. 나머지는 다 해당이 돼. 그래도 입찰 참여할 수가 있어요. 주택관리 선정과 관련해서 입찰 담합했는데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과징금 처분이 아니고 고발을 당했어. 또 6개월도 경과되지 않았어. 이렇게 해도 4개 모두 만족해야 입찰 참가할 수 없는데 요거 하나가 만족하지 않으면 입찰에 참가할 수가 있다는 거죠. 1, 2, 3 모두 해당됐는데 6개월이 이미 경과를 해버렸다. 이럴 때도 입찰에 참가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1번 동그라미 1번부터 동그라미 4번까지 모두 만족을 해야 경쟁 입찰에 참가할 수가 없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2호 볼까요? 2번 2항. 주택관리업자는 영업지역의 제한을 받지 아니한다. 따라서 서울 소재에 있는 주택관리업자가 제주도에 있는 아파트도 관리할 수 있고, 또 제주도에 있는 주택관리업자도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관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해당 법령에서 특별히 영업지역을 제한하지 않는다면 입찰 참가 자격이 모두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택관리업자 선정을 위해서 현장 설명회 그리고 참가 자격 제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